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럭셔리 모터사이클이나 하이엔드 투어링 머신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혼다가 공개한 2025년 형 골드윙은 정말 역대급이거든요. 오늘은 이 엄청난 2025 혼다 골드윙에 대해 외관, 성능, 기능, 예상 출시일과 가격까지 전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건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니라 말 그대로 도로 위의 예술작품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바로 외관이죠. 혼다는 전통적인 골드윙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바꿨습니다. 2025년 모델은 더욱 날렵해진 라인과 넓어진 프론트 페어링을 갖췄고 그 안에는 적응형 LED 헤드라이트가 통합되어 있어요. 이 헤드라이트는 밤에 코너를 돌 때도 주변을 환하게 비춰주며 진짜 SF 영화에 나올 법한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측면 패널도 새롭게 디자인되어 brushed 알루미늄 액센트가 들어갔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훨씬 강화됐습니다. 컬러 옵션도 예술이에요. 진한 pearl red, matte black, 그리고 새로 추가된 메탈릭 티타늄 색상까지 어떤 컬러를 선택하셔도 자동차 못지않은 프리미엄 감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크롬 trim부터 날개 모양의 미러까지 모든 디테일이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시트 역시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메모리 폼이 이중으로 들어간 가죽 시트는 방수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비오는 날에도 안심입니다. 당연히 열선도 들어가 있죠. 이 멋진 외관 아래에는 성능도 만만치 않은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전설적인 1833세제곱센티미터 수평 6기통 엔진을 사용하고 있지만 2025년형은 크랭크샤프트와 피스톤이 개선되어 훨씬 더 부드럽고 반응이 빨라졌어요. 특히 중속 토크가 약 7% 향상되어 장거리 투어나 승차 시 훨씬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130마력에 이르며 수치보다 중요한 건 출력의 전달 방식이에요. 2인 탑승에 짐까지 가득 실어도 전혀 부담 없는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혼다의 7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정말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투어링, 스포츠, 에코 모드 간 전환도 훨씬 더 뚜렷해졌고 도로의 경사나 탑승 무게에 따라 토크를 자동 조절해주는 adaptive torque control 기능도 새로 추가됐습니다. 스마트하죠. 주행감은 거의 초현실적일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더블 wishbone 프론트 서스펜션과 리어 서스펜션이 모두 semi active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감쇄력을 조절해줘요. 산길이든 고속도로든 언제나 안정감 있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죠. 여기에 최첨단 기술까지 더해졌습니다. 새로운 10.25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하며 반응 속도도 빠르고 UI도 훨씬 직관적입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이번 골드윙에는 뱅앤올룹슨에서 튜닝한 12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토바이의 뱅앤올룹슨이에요. 주행 속도나 도로 소음에 따라 자동으로 볼륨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클래스 최고 수준입니다. 사이드 백과 top box를 포함해 총 61리터의 공간이 제공되며 주말 여행이나 장거리 투어에도 충분한 용량이에요. 특히 top box는 이제 손 동작만으로 열 수 있는 touchless 센서가 적용됐습니다. 열쇠 꺼낼 필요 없이 그냥 손만 휘저으면 열립니다. 추가로 스마트 투어링 팩을 선택하면 미니 냉장고, USB 충전 포트, 파워 아울렛까지 제공돼요. 이건 진짜 미래형 투어링입니다. 안전 기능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2025년 형 골드윙에는 혼다의 레이더 기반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드디어 탑재됐습니다. 전방 차량과의 거리를 자동으로 유지하면서도 저속 구간에서도 부드럽게 작동해요. 여기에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과 후방 교차 충돌 경고까지 포함되어 있고 경사로 출발 보조 기능도 추가되어 언덕길에서도 롤백 없이 안전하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대형 dual front 디스크와 single rear 디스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코너링 ABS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브레이킹 시에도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출시일과 가격도 알아볼까요? 2025 혼다 골드윙은 미국, 한국, 유럽 시장 기준으로 2025년 3분기 말, 가장 유력하게는 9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2,600만원, 26,000달러부터 시작되며 풀옵션 투어 DCT 에어백 버전은 약 4,600만원, 34,500달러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차 수준의 가격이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죠. 특히 한국에서는 혼다코리아의 플래그십 모델로 자리 잡을 예정이라 수입 물량이 한정적일 수 있어요. 초반에는 대기 기간이 꽤 길어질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딜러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2025 혼다 골드윙 살 가치가 있을까요? 제 대답은 단연코 있다, 입니다. 편안함, 성능, 기술, 올인원입니다. 이보다 더 완벽한 투어링 바이크는 거의 없습니다. 골드윙은 항상 장거리 투어링의 왕이었고 이번에는 그 왕좌를 확실히 지키면서도 한 단계 더 나아갔어요. 부드럽고 강력하며 말 그대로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2025 골드윙이 여러분의 드림바이크인지 아니면 아직 기다리고 계신 모델이 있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멋진 바이크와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안전 운전하시고 멋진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